시작하죠.
끝나지 않아.
목표 주변 모두 경계.
시련을 받아들이죠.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
셋.
즉흥 공연!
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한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살기 위해 싸운다!
영광을 보시죠.
이건 단순한 전투가 아니야. 바다를 불태우리!
시련을 받아들이죠.
살기 위해 싸운다! 반딧불이 타이포 바다를 불태우리!
보잘것없군요.
연구할 만해. 꿈은 이루어진다고. 분위기가 추 합동 공연 시작! 즉흥 공연! 분위기가 충 합동 공연 시작!
이건 단순한 전투가 아니야. 살기 위해 싸운다!
아! 보잘것없군요. 미의 훈장, 전투의 예절.
본질은 한결같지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반딧불이 타이포 준비와 바다를 불태우리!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이 살기 위해 싸운다!